안녕하세요. 홍성 수지부동산입니다. 음, 여기가 홍성, 홍성읍입니다. 홍성읍. 어, 대학촌하고, 대학촌하고 한 가까운 곳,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어, 떨어져 있는데요. 어, 초급매로, 아, 급매 중에 초급매로 나온, 어, 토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급매로 나오다 보니까 상당히, 그 엄청 저렴하게 나온 토지인데요. 음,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음, 비닐하우스 지금 보이는데요. 비닐하우스 건너편으로, 어, 그 뒤로 어, 보이는 임야입니다. 어, 거기가 이제 전이, 전이 백구십일 평이 있고요. 어, 임야가 천팔백이 평인데요. 총, 음, 총, 음, 천구백구십삼 평입니다. 음, 저 임야가, 어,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어, 지금 나무가 지금 이렇게 좀, 어, 무성해서, 어, 이렇게 뭐 높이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어, 좀 이따 가볼 건데, 어, 거의, 예, 평지입니다. 어, 이쪽 지금 그, 어, 그쪽 가서, 그쪽 가서 제가 설명드리겠는데요. 여기는, 어, 예산, 예산 천안, 서산 태안으로 가는, 어, 사 차선입니다. 사 차선, 어, 국도고요. 이 국도 바로 뒤에 대학촌이, 어, 대학이 세 개가 있습니다. 어, 청운대학교, 혜전대학교, 어, 한국폴리텍대학교 이렇게 여기서 일, 일 킬로미터 정도, 어, 이, 예, 물건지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임야, 아, 물건지 바로 뒤에는, 어, 그 대학 생활관이나 원룸촌, 음, 전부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제가 그쪽 가서, 어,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쪽 건너편으로 넘어왔는데요. 어, 지금 제가 그 차를 대놨는데 저, 어, 저희가 진입로 부분입니다. 음, 이쪽은, 음, 이렇게 원룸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 차선 도로고요. 어, 여기 이 차선 도로, 저기도 생활관, 여기도 이제 뭐 생활관, 원룸 그렇습니다. 바로, 어, 대학이, 음, 대학촌이 이 도로를 따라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어, 가면은, 어, 대학촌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진입을 하는데요. 상수도, 어, 들어왔고요. 어, 이 도로는 지적도상, 음, 도로입니다. 그리고, 어, 통과도로로서, 어, 넓은 도로고요. 음, 여기 지금 보이는 부분이, 어, 제가 이 지적도를, 아, 경계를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된, 음, 토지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 여기 이 차선에서, 이 차선 도로에서 요렇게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도로고요. 지금 요 전이라는 부분이 한 구십여 평 되는데요. 요 구십여, 구십여 평 되는데, 음, 요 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담, 담으로 해서, 어, 이쪽, 어, 차 주차해 놓은, 어, 그 밭가리 해 놓은 전까지, 어, 여기가, 어, 이 도로, 도로에서 접해 있는 부분입니다. 이쪽이 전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전체가 임야인데요. 여기 일부 전이 또 있습니다. 어, 이 전체가 임야인데 전체가, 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어, 구거는 저 뒤로도 있고요. 음, 그래서 임야가, 어, 천팔백이 평이고요. 전이 백구십일 평입니다. 어, 여기서 여기까지 폭이, 여기서 여기까지 폭이 오십오 미터입니다. 오십오 미터고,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어, 여기서부터, 어, 이쪽, 어, 경계 이쪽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어, 백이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어, 전체 평수가 천구백구십삼 평인데요. 음, 제가 그쪽 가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전체 계획관리지역 전이 백구십일 평, 어, 그리고 임야가, 음, 천팔백이 평 해서 천구백구십삼 평인데요. 어, 평당 십팔만 육천 원에 나온, 음, 토지입니다. 어, 그래서 매매가가 총 삼억 칠천만 원인데요. 실제 이 대학촌, 대학촌에 가까운 곳에, 어, 실제 거래되는, 음, 가격들이, 어, 삼십만 원대에서 삼십오만 원대 이렇게, 예, 거래됩니다. 근데 이, 어, 토지가, 어, 평당 십팔만 육천 원이면, 어, 급매 중에 급매로 나와서, 어, 이렇게, 예, 저렴한 가격으로, 어, 나온 겁니다.
어, 여기 산소들이 어, 여기는 세 분 계시고요. 어, 요 옆에 또 한 분 계신데요. 이 산소는 어, 매매와 동시에 에, 이장해드리는 조건입니다. 어, 이쪽 바로 보이는 이 원룸도 어, 이쪽 그 대학 생활관으로 지금 어, 쓰고 어, 있습니다. 음, 이쪽 앞에는 이제 농경지고요. 어, 이쪽에 이, 어, 임야지만 어, 어떻게 보면 저쪽 어, 그, 요 임야 옆에 있었던 그 주택들, 어, 그, 어, 토지들, 어, 높이보다, 어, 여기가 더 평평하고, 어, 오히려 더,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가 더 평평합니다. 어, 바로 이 나무, 나무, 소나, 이제 소나무, 어, 인데요. 소나무, 어, 그 끝에서, 어, 이쪽, 이쪽 끝까지, 어, 이쪽은 국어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여기 뭐 철도, 철도 부지가, 아, 이 밑으로, 어, 철도 부지는, 음, 국유지인데요. 국유지가 쭉 이렇게 길게 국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토지는, 음, 살이 붙어 있는, 어, 토지다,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산소도, 어, 이장해드리는 조건입니다. 어, 지금 여기, 어, 이제 이, 이쪽 끝에, 끝인데요. 어, 저 나무 끝에가, 아, 여기쯤 되는데요. 여기서, 어, 지금 보고 있는 산소가 이 산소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산소가 이 산소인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 음, 들어온 거리나, 어, 지금 여기서, 어, 저기 저쪽으로, 어, 경계 끝으로 남아있는, 음, 그 길이가, 어, 거의 한 반쯤 됩니다. 여기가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 부분에, 요, 요쪽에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요 길이나 이 길이가 거의, 예, 반쯤 됩니다. 어, 그래서 이 길이가 백이십오 미터라서, 어, 백이십오 미터쯤 되고요. 이 밑에가 철도부지입니다. 철도부지. 그래서 이 철도부지 국유지가 이 밑에 있어서, 어, 이 토지는, 어, 이렇게 소모되는 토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 여기는 용도는 원룸이나 어, 아니면 음, 전원주택단지 어, 이런 용도로 어, 좋을 것 같고요. 어, 요즘 그, 어, 체육진흥공단에서 그 지원해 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어, 이런 그 대학촌 음, 학교, 학교들이 많이 있는 음, 곳은 어, 그 생활체육 활성화 방안으로 어, 국가에서 어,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아, 있습니다. 어, 그 생활체육 야구 소프트볼이라든지 아니면 미니 에, 이런 축구장이라든지 이런 어, 생활체육 관련된 어, 그 체육시설용 토지로도 어, 손색이 없다 생각이 됩니다. 어, 토지 매입, 자금 지원 음, 이런 어, 그런 것부터 어, 시설 지원까지 어, 이렇게 에, 진흥공단에서 어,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무튼 그런 용도도 어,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어, 그, 그런 관계된 어, 단체나 어, 어, 분들이 어, 검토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초급매라고 어, 아주 저렴하게 나왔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실제 여기는 삼십만 원 어, 우회로 거래되는 어, 지역입니다. 음, 여기서 홍성역이 홍성역, 음, 뭐 고속버스 터미널, 롯데마트, 의료원, 어, 이런 쪽은 여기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거리, 예, 전부 그렇게 있습니다. 어, 홍성 아이씨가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어, 서해바다는 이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어, 진입로도 확보되고요. 어, 소모되는 땅 없이 어, 전체가 계획관리지역, 어, 정말로 초급매로 나오면서 저렴하게 나온 어, 홍성, 어, 대학촌 근방에 있는 어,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 하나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구독 버튼 눌러 놓으시면 어, 저희 신규 매물 등록 시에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에, 토지에 대한 설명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